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오늘은 서울경제신문에 실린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요. 이걸 바탕으로 요즘 국내 바다 여행, 특히 어디로 많이들 가시는지 그 판도 변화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 기자님, 기사 보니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면서요? 제주나 부산이 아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컨슈머 인사이트에서 조사한 이천이십오 여행자 현지인의 국내 여행지 평가 및 추천 조사 결과인데요. 응답자 수가 무려 사만 팔천여 명이나 됐고요. 그 결과 기초 지자체 중에서 바다, 해변 여행지로 추천율 제일 높은 곳이 뜻밖에도 강원도 삼척이었어요. 팔십삼 점 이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삼척이요. 와, 그게 어느 정도 변화인 거죠?
이천십구 년 조사랑 비교하면요. 무려 스물세 계단이나 뛰어오른 거예요.
이십삼 계단이요? 와, 이건 뭐 정말 놀라운 상승세인데요. 아니, 갑자기 삼척이 이렇게까지 주목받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바다가 예뻐서만은 아닐 것 같은데.
그렇죠. 단순히 해수욕만 하는 것 이걸 넘어서서요. 예를 들면 해안 따라서 걷는 산책로나 동굴 같은 관광 자원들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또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시니까 그런 인프라까지 잘 갖춰놓은 거죠. 이런 복합적인 해양 콘텐츠 덕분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아, 그냥 바다만 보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할 게 많아졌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삼척 해변이나 맹방해수욕장 그 근처가 대표적이고요. 아, 그리고 이게 삼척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양양, 동해, 강릉, 속초까지 강원도 오 개 도시가 전부 이십 위 안에 들어왔어요.
와, 강원도 동해안 라인이 완전히.
네, 이제 새로운 강자로 확실히 자리매김한 거죠. 예전에 강했던 남해안이나 서해안 쪽은 좀 비중이 줄었고요.
동해안의 약진이 정말 눈에 띄네요. 그래도 음, 좀 더 넓게 봐서 광역지자체 단위로 보면 그래도 역시 제주도겠죠?
아, 네. 그건 맞습니다. 제주도는 바다, 해변은 뭐 기본이고요. 물놀이, 해양 스포츠, 그리고 낚시까지 이 세 분야 전부 일 위를 지켰어요. 여전히 강력하죠.
역시 제주네요.
네. 특히 바다 해변 추천율은 칠십이 퍼센트나 돼서 이 위인 부산하고도 격차가 꽤 커요. 부산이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거든요.
차이가 상당하군요. 제주의 매력은 역시.
아무래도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그 이국적인 자연하고 또 다양한 해양 레저 시설 때문이겠죠.
그럼 이 위인 부산은 좀 어떤가요? 해운대, 광안리 유명한 곳 많은데 다른 쪽은 좀 순위가 다른가요?
부산은 역시 말씀하신 대로 바다, 해변에서 이 위, 그리고 물놀이 해양 스포츠에서도 삼 위로 강세를 보였어요. 특히 물놀이 해양 스포츠 일 위는 부산 내에서도 수영구가 차지했는데요. 아마 광안리 주변 요트 투어라든지 그 야경 같은 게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런데 좀 의외인 건 낚시 부문에서는 부산이 십일 위로 어, 생각보다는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낚시는 좀 다르군요.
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그 물놀이 해양 스포츠 부문에서 삼척하고 양양이 각각 이 위, 삼 위로 부산을 바짝 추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와, 거기서도요. 삼척 양양의 기세가 대단하네요.
네, 특히 양양은 뭐 서핑 성지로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삼척도 캠핑 같은 레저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최근 트렌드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그냥 물에 들어가는 걸 넘어서 뭔가 활동적인 걸 원하는 수요가 커진 것 같네요. 그럼 낚시는 어디가 제일 인기였나요?
낚시는 인천 옹진군이 일 위였습니다. 그 선재도나 영흥도 쪽에 낚시터 시설이 잘 되어 있다는 평가가 많았고요. 그 외에는 이제 섬 많은 전남 신안이나 진도 이런 곳들도 꾸준히 낚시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낚시는 서해안, 남해안 쪽의 강세군요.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곳이 충남 태안하고 경북 영덕인데요.
태안하고 영덕이요?
네. 이 두 곳은 바다, 해변, 물놀이, 해양 스포츠, 낚시 이 세 부문 모두 십 위권 안에 들었어요.
오, 세 분야 모두요?
네. 그러니까 특정 활동 하나만 딱 내세우기보다는 여러 가지 해양 활동을 두루 즐길 수 있는 뭐랄까 다목적 여행지로서의 매력이 부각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냥 해수욕하고 쉬는 휴양 중심에서 이제는 서핑이나 캠핑, 낚시 같은 좀 더 활동적인 컨텐츠 쪽으로 수요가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컨슈머 인사이트 분석도 그렇거든요. 해양 여행 자원 상위권 지역들이 과거보다 훨씬 더 세분화되고 있고 또 삼척처럼 기존의 인지도를 단번에 확 뛰어넘는 그런 신예 지자체들이 눈에 띈다는 거죠.
네네.
앞으로는 진짜 각 지자체가 얼마나 매력적인 콘텐츠를 잘 만들고 또 그걸 어떻게 브랜딩하느냐, 이게 순위 경쟁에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변화네요. 이제 단순히 어디 바다가 좋아 이걸 넘어서 거기 가서 뭘 할 수 있어 이게 여행지 선택에 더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독자님들은 올여름 어떤 바다에서 어떤 경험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변화하는 국내 바다 여행지 트렌드와 삼척의 부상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